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하는 마리오 메이커2 트롤마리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롤마리오가 무엇이냐? 4명에서 클리어 해야 되는데 제가 방해를 해서 클리어를 못하게 할 거예요. 매우 간단하죠? 자, 그럼 요번 트롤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자고요. 3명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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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 리얼리? 3명? 4명이라고, 아까 4명이라고 소개했는데? 3명? 4명이라고 소개했는데? 그리고 저 옆에 끔찍한 혼종이 있는데 뭐지? 왜 몸뚱아리는 엉금엉금이고 머리가 왜 유시인 거지? 저 끔찍한 혼종은 뭐지? 뭐가 망한 것 같은데? 일단은 뭐 이게 월드니까 괜찮긴 한데 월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얘들아, 얘들아, 망했지, 망했지. 아이! <laughs> 처음부터 방해 제대로 했고요. 아니, 제가 내 걸 먹었어? 나도 먹을 거야. 나도 먹을 거야. 너네들만 먹기 있냐? 나도 먹게 해줘야지. 애들 어디까지 갔대? 아, 아쉽다. 아, 열쇠 내가 가져갔어야 되는데. 설마 바로 끝나는 그런 허접한 맵은 아니겠지? 나름 그래도 어려움인데. 어? 나 버섯 먹었어. 왜 먹은 거지? 어? 여기서 버섯 나왔나봐. 들어가고요. 추가 세이브. <laughs> 뭐야? 뭐였던 거지? 뭐였던 거지? 쟤 왜 고맙대? 아, 아래 뭐 있어? 내가 볼 때 얘들아 이거 망했거든? 우리? 우리 이거 망했거든? 설마 또? 아니 왜 이렇게 되는데? 이거 4명에서 플레이해서 못 깨는 맵 같은데? 불가능한 맵 걸린 것 같은데? 알아서 죽었다. 너무 좋아. 뭔 소리야 방금. 실내 도약을 써야 되나? 자, 잘가. 야! 아, 아까 나 그거 됐어. 아, 이제 절대 못 깬다, 이거. 이거 절대 못 깬다. <laughs> 데카 다 죽어, 다 죽어, 다 죽어.
아니 이게 진짜 왜 이렇게 되냐고. 어이가 없네? 저기 뭔가 있었나? 에너지 우리 이거 망했어 얘들아. 아래 없어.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난 그럴 생각 없거든? 나 그럴 생각 없거든? 나도 개꿀. 나도 버섯. 아! 나도 버섯. 버섯 먹어봤자 의미가 없을 텐데 마리오. 그걸로 뭐하게? Yes. 잘가. 넌 날 못 이겨 마리오. <laughs> 넌 날 못 이겨 마리오. 넌 날 못 이겨. 알아서 뭐 맞아줬네. 게이득. 게이득. 알아서 애들이 맞아주고요. 얘들아 이거 어차피 망했어 우리. 얘들아 어제 우리 이거 망했어. 얘들아 어차피 우리 이거 망했어. 아니? 이걸 도망가? 이걸 도망가? <laughs> 마리오 마리오 잘가. 아, 날 잡으려고 했던 게 저것 때문이었나 보네. 아, 마리오 똑똑한 녀석. 이번에 해볼까 나도? 이번에 도움 좀 줘볼까? 내가 갈게. 내가 더 잘 잡으니까 내가 갈게. 아이씨 도망갔어 이 새끼. 나도 근데 버섯 먹으러 갈래. 나도 버섯죠. 나도 버섯. 너희 집에 이런 버섯 없지? 아, 뭐 하는데? 마리오 새끼. 개빠았어. 아이씨 들켜버렸어? 잘가. 먼 길 떠나. 내가 너 잡아줄게. 없애버리고. 아, 내가 너 해준다니까. 나 어떻게 뭘 원하는지 알았어. 너 뭘 원하는지 알았어. 이거잖아. 근데 그러면 뭐야? 죽어버리는데. 아, 안 되네. 마리오 어디 갔냐? 마리오 저기서 계속 뭐 하는 거야, 이러면서. 마리오, 뭐 하는 건디? 마리오 이 궁딩 자식. 얘들아, 근데 우리 솔직히 이거 그냥 포기하면 편해. 잘가. Time over. 아, 저거를 먼저 죽이려고 했던 건가? 다시 하면 되는걸, 이렇게. 어떻게든 뭐 트롤은 성공했네요. 응. 나름 트롤은 성공했네.
너무 쉽게 돼서 문제였지. 에너지 맵이 어려운 것도 있었어. 붕붕. 머리통 맞고 죽었어. 나도 꽃 먹어야지. 나도 꽃 먹어야지. 아니, 마리오가 내 꽃 먹었어. 마리오 뒤져. 멍충한 녀석. 어차피 의미가 없어. 이렇게 그냥 때리면 되는 것을, 멍청한 것들. 무적을 이용해, 이 멍충이들아. 무적을 이용해서 그냥 가. 아이, 나 여기서 시작해버렸네. 죽고 다시 가자. 다시 가자. 나 생각에 녹화를 안 껐는데 상관없겠지. 빨리 끝났잖아, 의외로. 의외로 빨리 끝났잖아. 상관없을 거야. 나 들어갈래. 윙. 윙. 잘 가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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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 기다려야 되는데, 멍청이들. 제발. 썩을. 파워를 가지고 와야 되겠다. 파워를 가지고 와서 쟤를 죽여야 되겠다. 저 거북이. 아, 저 거북이래. 저 쿵쿵. 쿵쿵이를 죽이자. 파워를 가지고 와서 쿵쿵이를 죽이자. 얘들아, 기다려. 뭐야. 야, 그 니가 들어, 마리오. 잘했어. 도대체 뭐란 건지 모르겠지만 마리오 이 새끼. 야, 끝난 건 아니겠지? 어? 어? <laughs> 자, 파란색은 왜 죽었냐? 뭐한 거야, 파란색? 아니, 이걸? 오, 마리오! 야, 이거 솔직히 마리오 내 덕분에 깼다. 내 덕분에 깼다. 여하튼 방해하는 거하고 클리어 도움되는데 다 완벽하게 협력을 했기 때문에 저는 반트롤러가 되었습니다. 그래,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, 좋았으면 좋아요, 재밌었으면 좋아요, 구독 한번, 재미없었어도 좋아요, 구독 한번. 그럼 모두들 바이바이.